행비수 책비의.
결궁에서 왕비를 책봉하는 의식인 비수 책비를 거행하겠습니다.
전교관 이하 상군급 군관 출차 지휘.
정사는 쉬로 이동하시오. 부사는 교지를 받들어 책위로 이동하시오.
제백관 진올 부복괴.
백관 이하 모든 군관은 부복하여 무릎을 꿇으시오. 정사는 교지를 내리시오.
교명 단군기원 4349년 병신년 음력 5월 초 1일을 맞이하여 진양강씨 가문의 규수 나영을 어진 며느리가 되라는 뜻의 현부로 삼아 만천하에 선포합니다.
행고 타고!
제백관 부복흥 평신 지폴.
제백관 이하 군관 흥, 대, 흥, 대, 흥,
행거래 선포.
오늘의 궁중 혼인례를 조상님 전과 여러 어르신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정사가 대고 삼타와 함께 만천하의 거래를 선포하겠습니다. 혼인이 선포되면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환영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대고 삼타. 거래 선포. 단군기원 4349년 병신년 음력 5월 초 1일을 맞이하여 경주 이씨 가문과 진양강씨 가문 그리고 여러 어르신이 지켜보는 가운데 만천하에 거래를 선포합니다.
행고 타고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상궁부복괴 개청전안예 전하 수완진전어 북벽안상.
상공이 전하께 전안례를 개청하면 전하께서 기러기를 받아 전안탁에 동행하겠습니다. 전하 개청 석규 개청 전안례 개청 집규.
상복 상공 전도에 하배지 월대동 서향.
상복 상공은 전하를 한문박 동쪽으로 인도하시오.